제가 이렇게 직접 입찰을 할 줄 알았으면 대표님들한테 좀 물어볼 걸 그랬어요. 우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공공입찰, 나라장터 등록법. 나라장터에 접속해서 네, 우선은 매뉴얼을 봐보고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우선 해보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저는 이제 입찰을 그래도 계속 하면서 들은 게 있기 때문에 아예 처음 하시는 분들보다는 좀 익숙한 용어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범용 인증서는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우선은 사업자용 범용 인증서 말고, 이거 제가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 지문 보안 토큰이 이게 약간 좀, 얘를 제가 인터넷 들어가서 구매한 다음에 수령증을 갖고 있고 업체 등록 승인 받은 다음에 조달청 방문해서 수령, 그 다음에 신규 등록하고 조달업체 이용 계속 진행, 이거를 만약에 다 해. 이제 이게 직생이랑 이게 이제 999, 9902, 9999 이제 이게 거기 나오는 거네. <laughs> 이제 직생. 이제 직생이 문제가 되겠네. 직생. 근데 여기서 등록 코드를 혹시 잘못하면 일을 두 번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조금 주의를 해야겠는데.
우리 대표님들이 다들 고생하셨네. 어우, 벌써 졸리네요. 이거 조금 내용이 많아서 이거 정확하게 이거 대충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알았으니까 이제 비장의 카드를 좀 꺼내야겠습니다. 이대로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현장 방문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입찰을 좀 해봐서 알잖아요. 이게 직생 부분이랑 요 코드 등록 이런 것도 하는 게 여기서 좀 또 실수가 나오면 일을 또 두 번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사이트를 카페나 차근차근 보면서 정보를 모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제안서도 다음 주에 너무 많고 이거를 하나하나 하기에는 좀 시행착오가 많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익숙한 단어들이 있고 대충 흐름을 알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알겠는데 어떤 게 위험 요소인지도 알겠어요. 일단은 직생 받을 때 특히 제가 지금 참여하려는 이제 뉴미디어 쪽이나 홍보 쪽에서 코드라든지 직생 받는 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기존에 제가 했던 이제 행사 쪽이나 마이스 쪽 같은 경우에는 직생을 또 안 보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코드 등록해가지고 진행할 수가 있는지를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인터넷상에도 정보가 조금 흩어져 있어서 이거 차곡차곡 모으고 하면 조금 입찰을 오래 한 실무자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차근차근 하면 그냥 정보를 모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행착오가 살짝 있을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이럴 때는 실전파 지인이 있다면 지인 찬스를 활용하는 게 저는 가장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게 이게 말만 많으면 안 돼요. 이 행동으로 보여주고 실력으로 증명을 할 수 있는 지인이 중요합니다.
네.
시리야 너 말고. 이 애매한 지인들은 괜히 부탁했다가 서로 서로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도 지금까지 제가 습득한 내용을 토대로 제가 정말 아끼고 또 신뢰하는 우리 미니에게 한번 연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사님.
아, 대표님 혹시 또 주무셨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이거 이제 조달 등록하려고 그거 이제 한번 매뉴얼대로 쭉 봤는데 그거 우선 그거 제가 뭐지?
네, 네, 네.
이거 그거 사업자 범용 그거는 제가 그때 옛날에 했던 것 같아요. 그 11만 원 내고.
아, 그래요? 네네네.
예, 근데 그 지문 보안 토큰 이거를 안 한 것 같아서 그럼 공인인증기관 홈페이지에서 지문 보안 토큰 구매를 일단 해놓고 이거 수령증 출력한 다음에 조달청 가서 이제 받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
네, 네, 네. 그쵸. 그러면 범용 인증서로도 로그인 되시는 거죠? 나라장터.
아, 이제 그거를 한번 통화하고 여쭤보고 하려고. 그럼 지금 테스트 해볼게.
네.
그 범용 그걸로 신규 이용자 등록 여기 한번 들어가서 조달업체 이용자 등록 이거 다 해볼까요?
그쵸, 그쵸. 조달업체, 만약에 범용 인증서가 있으시면 조달업체 이용자로 해가지고 한번 진행해서 로그인 되는지만 확인하고 말씀드렸던 그 보안 토큰 그거 구매하면은 그 구매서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예. 아, 아, 아. 예, 예, 예. 아, 아. 예.
그걸 들고 가면은 아마 발급 바로 하고 지문 등록하면 끝날 겁니다, 그날.
아, 그 우리가 또 훈이와 미니를 해야 되니까 이제 같이 가야 되는 거네. 또 조달청을 이제.
그쵸, 그쵸. 서울조달청으로 체크해 주시면 될 거예요.
어, 서울조달청.
아, 아.
서울조달청. 그리고 이거 그리고 뭐지? 그 직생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코드나 이거는 그러면 좀 뭔가 복잡한 것 같으니까 이거 만나서 이걸 또 좀 이따가 한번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할 때 쉽지가 않았겠네. 이것도.
좀 귀찮아요. 할 수는 있는데 직접 가야 되는 일들이 많고 그 서류들을 좀 꼼꼼하게 보는 편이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따가 한 5시쯤에 더현대 쪽에서 그럼 뵐까요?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
네, 그럼 제가 이따가 더현대로 그러면 뵈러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네. 저희가 원래 오늘 제안서 회의 때문에 또 여의도에 나갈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비즈니스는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만약 우리 미니에게 저의 이익만을 위해서 만나자고 했으면 그래도 만나줬겠죠. 하지만 그 발걸음이 무거웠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 역시 오늘 또 우리 입찰 수주를 위해서 또 회의를 하러 가는 거기 때문에 네, 서로 오늘 또 좋은 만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일단은 아까 통화로 얘기했던 일단 범용 공인인증서가 이게 맞는지 로그인 한번 해보고 보안 토큰 구매까지 해서 서울조달청 수령으로 일단 거기까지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